반갑습니다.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. 비트겟에서 입금 및 선물거래 이벤트를 진행하게 돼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총 상금풀은 이 비트코인이고 참여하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을 동일하게 나눠받게 됩니다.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삼일 십구 시부터 오월 이십삼일 십구 시까지 십 일 동안 진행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이벤트는 회원가입을 하시고 오백 테더 이상을 순입금을 하시면 되는데, 카드로 코인을 구매하신 분들 또는 입금을 오백 테더 이상 하신 분들은 참여 대상자가 되고, 입금액에 비례해서, 그러니까 입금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일 비트코인을 나눠 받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선물 거래를 참여한 사람들의 거래량에 비례해서 나머지 일 비트코인을 나눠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현물 거래는 해당되지 않고 선물 거래를 많이 하면 할수록, 거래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일 비트코인에서 내가 받는 보상의 풀이 늘어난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은 유아이디를 입력할 수 있는 구글 설문 사이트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유아이디를 입력을 하시고 제출하시면 참여가 가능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벤트 참여하기에 앞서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. 그리고 보상은 이벤트 종료하고 영업일 기준으로 십 일 이내에 계정으로 분배가 됩니다. 동일한 아이피 주소로 참가를 여러 계정으로 하게 되면 첫 번째 참가자만 유효한 것으로 간주된다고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비트코인을 받으시는 거는 리워드 개념이기 때문에 출금을 하실 경우에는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거래 용도로만, 코인 선물을 거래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